안녕하십니까, 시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혜성팬테크에 와봤는데요. 혜성팬테크에 온 가장 큰 이유, 공업용 환풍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공업용 환풍기는 철제 재질이고요. 이 회사만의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모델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20BFR이라는 모델인데, 이렇게 박스에 보시면 여기 20BFR, 이게 날개 사이즈를 표기해 놓은 겁니다. 20cm. 그거를 확인해 주시고 주문 넣어 주시면 되고, 이쪽은 25, 이쪽은 30, 35, 40 날개 사이즈를 표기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공업용 환풍기의 최고 장점은 급배기용 겸용 공업용 환풍기입니다. 출고 시에는 배기 세팅으로 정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방향이란 모다에서 날개 방향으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급기 배기 겸용이라 보시면 고객님들이 방향을 역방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결선도 방향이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전선에 다 이렇게 결선 방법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볼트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잭 보이시죠? 초기에는 정방향일 때는 파란 선과 밤색 선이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해제 시는 양쪽 끝을 눌러주고 톡 빼가지고 이 밤색이랑 흰색 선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역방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급기 시스템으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하실 때는 이 볼트 잘 껴주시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구멍 위치를 잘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꽉 끼시면 됩니다. 이거 커버를 제대로 체결 안 하시에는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꼭 체결하시고 한번 흔들어 보시고 확인 뒤에 하셔야 됩니다.
이 환풍기가 급배기용으로 나온 환풍기잖아요. 근데 정방향으로 했을 때는 셔터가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정방향일 때는 이렇게 보시면 모다에서 날개 쪽으로 나가니까 셔터가 이렇게 열립니다. 옆에서 보시면 모다 쪽에서 날개로 바람이 나가니까 셔터가 이렇게 열리겠죠. 하지만 급기로 했을 때는 날개 방향에서 모다로 바람이 나가니까 셔터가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거를 확인하고 셔터도 같이 주문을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포인트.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거를 설치하실 때 외경 사이즈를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이 모델이 20BFR인데 외경 사이즈는 300에 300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25짜리는 350이겠죠. 300은 외경이 400에 400, 35짜리는 450에 450, 이 40BFR은 500에 500. 보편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이 앞에 셔터도 다 별도로 부착이 가능합니다. 이런 공업용 철제로 된 환풍기들은 일반 플라스틱 환풍기보다 풍량이 세기 때문에 공장, 사무실, 컨테이너 그런데 많이 사용합니다. 그냥 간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저희가 소형 송풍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이버에서 시대몰을 검색하시면 환기 송풍기에 관한 많은 모델의 사양과 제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 상담에 관한 문의사항은 031-998-0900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